십일월 이십사일 화요일 WIN TV 뉴스 업데이트입니다. 영주권 취득을 위한 취업 이민이 미 국무부의 지난달 이십구일 영주권 문호에 대한 발표 이후 십일월에 전면 오픈됐습니다. 취업 이민은 다섯 단계의 모든 순위가 전면 오픈됐고 또한 일시적으로 중단됐던 비성직자 종교 이민, 투자 이민도 재개됐습니다. 그러나 가족 이민은 별 진전 없이 동결됐으며 가족 이민 중에서 투 에이, 영주권자 직계가족은 유일하게 비자 발급이 오픈 상태로 유지됐습니다. 또한 취업 이민은 비자 발급과 접수 가능 우선 일자도 전면 오픈된 상태입니다. 자동차 회사 제너럴 모터스는 지난 이십삼일 자사의 픽업트럭과 SUV 육백만 대를 에어백 결함으로 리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리콜 대상은 이천칠 년에서 이천십사 년까지의 연식으로 시보레 실버라도를 포함해 지엠의 풀 사이즈 픽업트럭과 SUV 차량이 포함됩니다. 실버라도는 지엠의 최고 판매 차량이자 미국에서 이 위를 차지한 인기 차종입니다. 이번 리콜은 일본 자동차 부품 회사 다카타사에서 만든 에어백 inflator가 폭발하면서 대규모의 자동차 리콜 사태로 번졌습니다. 미국에서 육천삼백만 개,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는 약 일억 개의 에어백이 리콜됐습니다. 이 리콜 사태로 일본의 자동차 부품 회사 다카타는 파산했고 중국 소유의 자동차 부품 공급업체에 매각됐습니다. 지엠 차량 소지자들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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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엔에이치티에스에이 닷 거브 슬래시 리콜스에 가서 열일곱 자리 차량 식별 번호를 입력해 자신의 차량이 리콜됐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캘리포니아는 사십일 개 카운티에 지난 주말부터 오후 열 시부터 오전 다섯 시 사이에 야간 통행 금지령이 내려진 가운데 밤길에 인적이 없이 한산합니다. 또한 로스앤젤레스도 내일 이십사 일 저녁 열 시를 기해 모든 식당의 실내 및 실외 영업을 금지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사람들이 붐빌 가능성을 줄이기 위해 최소 삼 주 동안 식당과 술집, 와이너리 등에서의 식사를 제한하고 포장, 드라이브스루, 배달 서비스만 제공합니다. 이 명령은 지난 삼월 일 차 팬데믹이 발생했을 때 실시한 명령으로 이번에도 비상근무자와 필수 서비스 제공자만 집을 떠날 수 있고 식당을 포함한 비필수적 업소들은 밤 열 시에 모두 문을 닫아야 합니다. 그동안의 경제적 손실로 힘들어하는 식당들과 기업들에게는 또 다른 타격입니다. 엘에이에서 식당을 운영하는 조이 쿠치키아는 그동안 힘들게 버텨왔지만 이번에는 정말로 문을 닫아야 할 것 같다고 하면서 직원 열한 명에게 집으로 돌아가라고 해야 하는데 걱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최근 영국 옥스퍼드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채식주의자들은 고기를 먹는 사람들보다 뼈가 부러질 가능성이 사십삼 퍼센트나 더 높다고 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고기와 생선을 주기적으로 먹는 사람들과 비교했을 때 칼슘과 단백질 섭취가 적은 채식주의자들이 특히 다리, 척추, 엉덩이의 골절이 더 자주 발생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 연구는 이십 년 동안 오만 명 이상의 영국인들을 대상으로 실시됐으며 육식을 하지 않는 사람들은 뼈가 약화되고 골다공증, 고관절 골절을 겪을 위험이 두 배나 높다고 합니다. 또한 이런 현상은 주로 여성들에게 많이 나타났습니다. 이번 연구를 주도한 태미 통 박사는 칼슘과 단백질 섭취가 뼈의 건강에 중요하며 치우치지 않고 균형이 잡힌 식단은 여러 질병의 위험을 낮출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영국에는 최근 채식주의자인 비건 인구가 늘어나 현재 약 육십만 명으로 추산됩니다.
쿡카운티 마리아 파파스 재무장관은 오늘 이십사일 이천이십일 년에 납부할 재산세 두 달치 연체료를 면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두 달간의 재산세에 대한 월 일 점 오 퍼센트의 연체료를 면제해주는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 재산세 일 차 납입은 삼월이 오월로, 제이 차 납입 기한은 팔월이 시월로 연장됩니다. 또한 다음 달 초에는 재산세 일 차 납입 고지서가 쿡카운티 트레저러 닷컴에 게시됩니다. 노스웨스턴대 연구진이 엑스레이를 통해 코로나를 식별해내는 새로운 인공지능 에이아이 플랫폼을 개발했습니다. 인공지능을 이용한 엑스레이 스캔을 통해 몇 초 안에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Deep COVID 엑스알로 부르는데 코로나가 발견되면 즉시 격리시킬 수 있는 조기 경보 시스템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사람이 하는 것보다 열 배 정도 속도가 빠르며 일에서 육 퍼센트 더 정확합니다. 또한 코로나 이외에도 다른 질병으로 입원한 환자를 신속하게 검사할 수 있으며 전염성이 높은 질병은 더 빨리 발견해 의료 종사자와 다른 환자를 보호할 수 있다고 대학 측은 밝혔습니다. 십일월 이십사일 화요일 코로나십구 현황입니다. 미 전 지역 누적 확진 천이백구십만 삼천삼백이십구 명, 신규 확진 십이만 사천구십팔 명, 누적 사망 이십육만 오천삼백오십육 명, 하루새 신규 사망자 수는 천육백사십구 명이며 지금까지 완치된 사람은 칠백오십구만 이천십삼 명입니다. 일리노이주 누적 확진 육십칠만 사천팔십구 명, 신규 확진 구천사백육십구 명, 누적 사망자 수는 만 천육백칠십칠 명이며 하루새 신규 사망자 수는 백이십오 명을 가리켰습니다. 다음은 어제 기준 각 주의 신규 확진자와 신규 사망자 수입니다.
주별 코로나십구 현황과 쿡카운티 주요 한인 거주지 확진자 안내는 시카고 토털닷컴에서 다시 볼 수 있습니다. WIN TV 이십사 점 오와 엠씨티비 이십사 점 육 방송은 공중파 채널을 통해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비상시국 뉴스 이십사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보 전화는 이이사 이팔삼 팔이공공 번입니다.